대부분 거리 욕심이 많잖아요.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두 가지 현상이 나와요. 죄다 다운스윙 때 어깨 힘으로 이렇게 힘으로 공을 이렇게 쳐요. 두 번째는 몸이 이렇게 붕 뜨면서 허리 회전으로만 이렇게 공을 쳐요. 비거리만 내겠다라고 힘이 들어간다면 절대 비거리는 늘지 않아요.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일 단계, 오른쪽 어깨 잡아놓고 이렇게 팔로만 칠 수 있어야 돼요. 자, 이렇게 쳐서 지금 저처럼 오른쪽으로 가서 이렇게 왼쪽으로 도는 구질, 이거를 만들어야 돼요. 이게 안 되면 절대 다음 단계를 넘어가면 안 되고 비거리 욕심을 내면 안 돼요. 이 단계는 빈손으로 연습을 하든지 채를 거꾸로 잡는 거예요. 발바닥을 바닥에다 딱 붙여놓고 팔만 움직이는데 오른쪽 어깨를 누가 송곳으로 찌르고 있다 생각하고 팔을 움직여야 돼요. 저는 이걸 언제까지 연습했냐면 빈손으로 바람 소리가 날 때까지 연습을 했어요. 이렇게 해야지만 팔로 휘둘러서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거예요. 바닥에 발 붙여놓고 팔로만 스피드를 내주는 거예요. 이게 됐다면 그제서야 하체를 이용해서 손이 한시로 가려고 하는 거를 몸통이 회전을 해서 안쪽으로 가지고 와야 비거리를 낼 수 있어요. 손이 오른 골반쯤을 도착했을 때 그때 몸통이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.